한덕수 대행 카드 계속해서 이제 아직까지는 버릴 수가 없는 카드인 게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만나 뵙기를 희망한다라고 말했잖아요, 의원님.
네.
그런데 진짜 직접 만남 성사될 것으로 보십니까?
저는 굉장히 가능성 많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가 5개 나라를 딱 집어서 우선 협상국을 정했습니다.
맞습니다. 한국, 일본, 네.
영국, 인도, 호주, 그리고 일본, 한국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러면서 이 5개 국의 협상을 본인이 한 이런 어떤 관세 협상에 어떻게 보면 좀 지렛대로 삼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, 또 이런 먼저 협상하면 할수록 유리하게 하겠다. 물론 이런 게 좀 립서비스일 가능성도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5개 국에 지금 이제 대한민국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당연히 빨리 협상을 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최상목, 안덕근 두 사람의 장관이 지금 가서 협상을 하고 있는데, 결국 이게 장관급이 어느 정도 이제 협상 어떤 정리가 되면 권한 대행이 당연히 갈 수밖에 없을 거로 봅니다.
네.
물론 여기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은 곧 물러갈 권한 대행이 하면 안 된다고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그 권한 대행이 잘 협상을 잘 마무리하면 결국은 대통령 출마해 와서 자기들한테 불리하게 될까봐 협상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과연 트럼프가 한국의 상황이 지금 대선 국면이기 때문에 한국은 그럼 나중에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까요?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
네.
지금 민주당의 태도는 국익은 진짜 안중에 없고 이 대통령 선거 정쟁만 하는 어떤 당리당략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떠세요, 의원님은?
트럼프 대통령이 바쁘죠. 엄청나게 바쁩니다.
굉장히 바쁘죠?
우리나라 대통령도 바쁜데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나라 대통령보다는 한 10배는 바쁠 겁니다. 그런데 또 트럼프 대통령은 또 다른 점이 아무리 바빠도 또 휴식은 휴식대로 즐기는 사람이죠.
네.
그러니까 더 바쁘죠. 스케줄이 더 제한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만간 단기간 내에 한덕수 대행을 백악관에서 만난다? 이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
어렵다고 보시는 거군요. 네.
그만큼 미국 대통령이 바쁘고 또 트럼프 대통령은 또 주말마다 또 자기 별장에 가서 또 쉬기 때문에 굉장히 그 짬을 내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방미가 성사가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사실.
오.
그렇기 때문에 더구나 한 대행은 만약에 자신이 출마를 하려면 5월 3일 날까지는 내려와야죠. 그 자리에서.
네.
그렇기 때문에 불과 시간이 이제 열흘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 안에 트럼프와의 한미 정상회담이 성사될 수 있을지 그것은 조금 저는 조금 물음표가 있고요.
네네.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 굉장히 바쁜데 왜 직접 만나고 싶다고 요청한 거예요? 한덕수 대행 지금 트럼프 대통령 못 만납니까? 직접 요청했는데도?
그걸 뭐 립서비스를 할 수 있고 물론 만나자고 한들 그것이 대통령의 확정된 일정으로 연결되려면 또 여러 가지 사안이 조율이 돼야 되겠죠. 한미가 정상이 만나는데 그 전에 외교관들이 가서 엄청나게 많은 의제를 협의하고 사안을 결정하고 이렇게 한 정상회담 그냥 사인만 하는 것이죠. 그 전에 해야 될 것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
아, 네네.
그렇기 때문에 그게 단기간에 될 것이냐 저는 약간 물음표가 있습니다.
그럼 뭐 예를 들어서 지인들끼리 뭐 헤어질 때 나중에 밥 한번 먹자 뭐 이런 인사치레로 할 수 있었다고도 보시는 거군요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동맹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미 정상회담 하기에는 너무나 좀 시일이 촉박한 것이 아닌가.
네.
저는 물론 하면 좋겠지만 그러나 지금 단기간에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
시일은 촉박한데 제가 볼 때는 가능성 조금 있는 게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미 그 산업부 안덕근 장관과 이제 그 최상목 장관이 이제 가게 돼서 사실상 장관급 회의를 통해서 충분히 이제 조율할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오프라인에서 직접 방미해서 만날 수 있는 시간 조율이 어렵다면 저는 화상회의를 통해서라도 그런 것을 좀 조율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.
아, 네네.
그렇게 보여집니다.
어떻게든지 기회는 잡을 것이다. 이렇게 의원님 말씀해 주셨고요. 저희 위원님께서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인쇄칠에서 끝날 것이다. 이렇게 두 분 조금 의견이 갈렸는데 어쨌든 하나 확실한 건 있습니다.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결국에는 한덕수 대행에게 조금 우호적인 입장을 보였다는 건 민주당이 정권 잡는 꼴 못 보겠다. 뭐 이런 의미로 조금 해석할 수도 있겠죠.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
맞습니다. 그게 워싱턴 정가에는 한덕수 지금 대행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 있고 가능하면은 이제 하면 좋겠다는 어떤 생각 갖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.
네.